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금거래 관련해가지고 한번 설명해 드릴 거예요. 파이코인으로 금거래가 되네 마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지금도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금거래에 대한 내용과 그 다음에 코어팀에서 다른 내용으로 이제 1시간 전에 공지 올린 게 있는데 그거에 대한 좀 설명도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이번 영상을 한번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파이코인에 대한 다양한 내용과 그다음에 여러 가지 또 시황 관련된 것도 한번 공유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은 코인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지금 6천만 원을 돌파하려고 이렇게 계속 찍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무서운 속도로 올라갔죠. 아니, 자고 일어나면 가격이 바뀌어 있고 자고 일어나면 가격이 바뀌어 있고 약간 이런 식인데 지금 정말 미쳤습니다. 제가 볼 때도 상당히 엄청난 힘을 가지고 가고 있는데 심각한 정도로 정말 가파른 속도로 올라가고 있죠. 이러다 이제 6천만 원 돌파하는 건 식은 죽 먹기고요. 이제 앞으로 6천만 원 이후에 7천만 원, 8천만 원 해서 예전 가격으로 이제 회귀를 하느냐, 복귀를 하느냐죠, 복귀. 자, 그리고 이제 그 부분과 관련해가지고 또 추가적으로 다른 alt들은 도대체 어떻게 될 것인가. 사실 이 부분도 주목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 옛날에 비트코인 이 가격일 때 리플이 이 가격이었나 뭐 이런 것도 좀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옛날에 뭐 비트코인 이 가격일 때 과연 ETF라는 거 승인 뭐 이런 것들에 의해서 지금 올라가는 건데 alt들은 어떻게 됐을 것인가, 어떻게 될 것인가 뭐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겠다라는 거. 자, 이제 하나하나씩 살펴볼 건데요. 코인베이스가 지금 최고가, 연중 최고가에 이렇게 도달을 했기 때문에 이것과 관련해서도 상당히 또 의미 있게 보시는 분들이 많고, 1년 전보다 지금 2배 이상 이렇게 올라갔다, 2.3배 정도 올라가는 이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의미가 있다. 지금 거의 3배 올랐죠, 최저가 대비해서는. 자, 아무튼 이런 걸 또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 한편 카타르 국부 펀드는 비트코인에 5천억 달러 거액을 베팅했다라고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기대를 모으고 있는 비트코인 반감기 이벤트가 있을 때까지 가격이 새로운 고점으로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해서 이런 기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8천만 원이었지만 이제는 9천만 원, 1억 뭐 이런 것도 충분히 갈 수는 있겠다. 그렇지만 그 가격에 대해서는 아무도 예상하거나 예측하기 좀 불가능하다, 힘들다라는 거죠. 예측은 자유나 사실 그 예측이 맞아떨어질 확률 자체가 좀 희박해 보이겠죠.
자, 그리고 한편 뉴욕 규제 당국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암호화폐 불법 금융에 적합한 환경이라고 얘기합니다. 사실 그 얘기가 맞죠. 예를 들면 여러분들 마약이라든지 뭐 그 등등등 뭐 총기류도 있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죠? 불법 자금들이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AML이라는 거, AML 자금 세탁 방지라고 얘기하는데 뭐 이거 여러분들 백날 말해봐야 또 할 사람들은 하고 어떻게든 악용할 사람들은 악용하는 게 바로 이 지금 보면은 불법 금융 뭐 이런 거 관련한 것들이에요. 그런데 이게 뭐 해결이 되느냐? 사실 쉽게 뭐 뿌리 뽑기는 힘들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11월 달에 일일 현물 거래량이 이 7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라고 해서 나와요. 정말로 뭐랄까요? 이 많은 사람들이 정말 코인을 하고 있구나. 이제 이것도 좀 느껴볼 수가 있겠고, 진짜 엄청납니다. 그죠? 다음 내용 보면 미국의 달러는 지금 현재 1315원, 엔화 같은 경우에는 지금 800원대에서 있다가 좀 이렇게 900원대 회복을 못했는데 아직 894원이라는 거. 엔화는 조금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지난 한 1년하고 비교해보면은 되게 싼 편이라는 거, 뭐 이 정도 좀 볼 수 있겠고요. 자, 본격적으로 내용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 드디어 마그까지 통과가 됐어요. 2022년 6월에 KYC를 신청하신 분이 12월 5일에 최종적으로 migration을 통과했대요. 지금 보면은 이제 KYC를 통과했다라는 게 와, 1년하고 5개월이라는 과정이 걸렸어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KYC 통과되고 migration 통과되기까지 1개월이라는 과정이 걸렸네요. 사실 이거를 딱 봤을 때는 아, 우리도 진짜 희망이 좀 보이는구나. 그 다음에 좀 더 기다리다 보면 우리의 차례도 올 수 있겠구나. 이분 정말 많이 기다렸는데 아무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또 공유 한번 해드렸고요. 자, 다음 내용 보면은 솔직히 댓글에 대해서 파이코인은 유튜브 댓글은 거의 신경을 안 쓰는데 몇 년째 쓰레기 파이 대박 날 거라 희망 고문하니라고 얘기했는데 저는 이런 거예요. 비관론을 펼치면서 굳이 영상 찾아와서 댓글을 다느냐, 혹시 관종이야 옛다 관심 많은데 이 사람은 그 항상 반말 이런 게 좀 이렇게 몸에 배있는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이 좀 문제가 많아요 보면. 그리고 대박 날 거라 희망 고문하니라고 하는데 저는 희망 고문을 하지는 않았어요. 그냥 정보 전달이나 팩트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그리고 햄식이가 지금 차단을 당했는지 부계를 만들어서 파이코인 맹신하는 사람들 대부분이 늙고 돈 없는 틀딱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 아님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햄식이는 보니까 12월 3일인가 4일에 이렇게 계정을 만들었던데 이런 거 보면 상당히 문제 있는 사람들이에요. 계정 하나 만들어서 또 공격하고 또 공격하고. 근데 이들이 얻는 이득은 무엇일까? 사실 그 부분이 조금 애매한데 관종이다 이렇게 또 표현을 할 수 있겠어요. 자, 다음 내용 볼게요.
0.75파이로 결제한 수락한 추천인 누구 덕분에 푸드트럭에서 타코 6개를 구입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생긴 타코 6개를 0.75파이에 결제를 했다라는 건데 의미가 있어요. 그죠? 뭐 이런 거 보면은 아까 전에 말했던 무슨 이상한 뭐 틀딱 어쩌고저쩌고 얘기도 하고 하는데 참 보면 아쉬워요. 다음 내용 볼게요. 0.00000079 라고 돼 있죠. 이 파이 결제를 한대요. 그래서 뭐 회색 색상 가격이 이렇다라고 하는데 참 보면은 파이가 정말 값싼 파이에 이렇게 결제를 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기회고, 뭐 보면은 좀 민감하긴 한데 속옷도 있다라는 거, 뭐 속옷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15에서 25달러에서 뭐 미국과 캐나다로 배송이 가능하다라고 돼 있습니다. 한국이면 좀 좋을 텐데 약간 아쉬운 부분이 좀 있네요. 그죠? 한국에서 저런 거 많이 불티나게 팔릴 것 같은데. 자, 모두의 미약해 보이는 기여와 노력이 결국 모여 세상을 바꾸는 위대한 힘이 될 것이다. 계속해서 좋은 일을 해라. 개척자 해가지고 이것은 이제 한 그릇에 0.0000064 파이라고 돼 있습니다. 12월 23일 해서 나와 있고, 12월 23일이 아니라 2023년 12월 6에서 11일 뭐 이렇게 한정 기간 동안 하는 건지 아니면 6시에서 11시를 의미하는 건지 아마 6일에서 11일이 아닐까 싶고, 아무튼 이렇게 판다라는 것 자체가 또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다음 내용도 보면은 0.000257 이렇게 해가지고 파이에 판다라고 돼 있는데 뭐 이렇게 프로쉐이프라고 돼 있습니다. 뭐 이거를 판매한대요. 근데 이것도 보면은 유통기한이 내년 9월까지고 일단 운동 보충제라고 얘기합니다. 운동 보충제 같은 경우에는 조심해서 잘 먹어야 되는데 어쨌든 뭐 이렇게 판매를 한다라는 거 뭐 이렇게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지금 0.0000894 파이에 뭐 책을 판매한다고 합니다. 책 맞죠 이거? 책이 아니라 타로 카드 두 세트네요. 뭐 아무튼 이렇게 지원을 한다라고 하는데 사실 지원을 해서 실제로 판매가 됐냐 이제 이것도 좀 보고 싶은데 그런 거는 보여지지가 않는다. 자, 그리고 파이 네트워크 첫 파이 페스트까지 앞으로 단 하루 판매자님 해가지고 나오는데 파이 커머스 채널에 이제 파이어사이드 포럼이 게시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일단 이벤트 전단지를 인쇄해서 매장에 게시를 하고 사진을 찍어서 파이어사이드 포럼에 게시를 해라 뭐 이런 식으로 내용이 나오는데 이렇게 게시를 하라는 뜻입니다. 근데 실제로 이거를 좀 확인을 해보면은 요렇게 일단 이 이미지를 여러분들이 다운을 받아야 돼요. 지금 영상에 나오고 있는 이 캡처를 좀 해가지고 여기 부분만 좀 잘라서 요 이미지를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이미지는 제가 꼭 여기서 말씀드리지 않아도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는 거 있죠. 그런 것도 좀 다운받아서 하면 되는데 이거 제가 5초 정도만 이따 넘어갈게요. 1, 2, 3, 4, 자, 다운은 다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방법을 좀 알려드리면 사진을 찍어서 파이어사이드 포럼이나 SNS에 올립니다. 파이어사이드 포럼의 파이 커머스 채널은 아직 생성되지 않아서 이벤트 시작 공지 이후에 게시가 가능할 것이라고 제가 적어놨었는데 지금은 이제 게시가 됐다라고 저렇게 공지가 올라왔어요. 자, 그래서 하시면 되겠고, 파이를 결제하는 사용자들이 매장이나 상점에 붙여서 이렇게 전단지를 사진을 찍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고, SNS에 업로드할 때는 파이페스트를 태그를 달아가지고 게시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파이커머스라는 채널이라고 돼 있는데, 일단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긴 파이아트라고 해놨는데 이렇게 딱 붙여놓으면 된다라는 거죠. 지금 보면 파이커머스 대표적으로 참 저는 우수한 작품이 요런 거, 요런 거. 자, 보시면 이게 아주 가장 잘 게시해놨다, 그죠? Pay with Pi 해놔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된다. 근데 좀 더 가게나 상호명이 보이게끔 강조한다면은 아무래도 좀 더 인기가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이런 생각이 들어요. 홍보가 되지 않을까. 자, 그래서 이렇게 보고, 한편 또 이런 내용도 있어요. 저건 이제 아까 1시간도 안 됐어요. 그때 이제 올라온 글이고요. 자, 그 다음 내용이 이런 거예요. 이런 글을 쓰는 게 맞나 싶으면서도 헛걸음하는 분들이 있을까 하는 마음에 공유코자 하는 것이며, 12월 16일에 제천에 갈 일이 있어서 삼신궁 철학관에 한번 가보고 싶어서 문의를 했다. 파이 문의 결과 파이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안 된답니다. 제가 이해를 못한 건지 모르겠지만 파이를 거래할 수 있는 수단이 없는 것으로 생각이 되며 최종적으로 파이로 결제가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들었다. 이 점 참고하시어 헛걸음하지 않으시길 바라는 마음이고, 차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일이니 재차 확인하시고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어떤 것이든지 지금 생태계 매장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갔더니 약간 노쇼 비슷하게 해가지고 파이 결제 못 받는다. 지금 나 결제를 못한다. 파이를 못 받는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전에 전화를 한번 하고 가는 거는 약간 필수 아닌, 선택 아닌 필수사항이 돼버렸다 라는 거 정도는 여러분들이 한번 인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내용 볼게요. 과거의 게시글에 금거래 되었던 분들이 계시던데 정확히 구분을 부탁드립니다. 아직 거래 전이라 이렇게 명확해야 판매글을 삭제하려고 합니다. 운영진들이 계시지 않나요? 라고 얘기했는데, 이건 이제 파이파파 카페에 올라왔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논란이 되게 많아요. 사실 이게 가장 또 주목해야 될 부분이고, 앞으로의 그런 파이코인 향후 방향성 이런 것들을 또 결정해 줄 수가 있는데, 좀 답변해 드리자면은 이렇게 그 공지 비슷하게 해서 올라온 게 있어요. 모더분이 올렸던 내용들인데 메가모더. 자, 뭐 쭉쭉쭉 영어로 나와 있는데 우리는 한글로 봅시다. 자, mainnet 단계에서 규칙, 잠재적인 사기로부터 자산을 보호하세요. 자, 파이 P2P 거래할 때는 다음 사용이 허용된다라고 해서 파이 앱을 통해서 상품 및 서비스를 교환. 이제 최근에 나왔던 내용이에요, 이거. 상품 및 서비스를 위해 개척자 간 파이 전송, 그리고 다음과 같은 행동이 금지된다 해서 금지에는 여러분의 법정화폐로 교환, 그 다음에 다른 암호화폐로 교환, 향후 법정화폐나 기타 암호화폐에 대한 약속을 위해 파이로 전송. 그러니까 뭐 계약서 쓰고 내가 이렇게 몇 개월 뒤에 파이를 보내주겠다 한 다음에 뭐 돈을 우선으로 받는 뭐 이런 경우들은 종종 본 적이 있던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이제 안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결국에는 돈으로 뭔가 교환할 수 있게끔 하는 건 안 된다라는 내용이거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좀 더 살펴보면은 뭐 이렇게 공지 나왔던 거 아까 언급드렸고, 자, 일단 이렇게 간략하게 정리해보면 결국엔 이렇게 딱딱 두 가지로 나와 있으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인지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자, 그리고 다음 내용이 과거에 나왔던 이게 이제 작년 12월인가요? 하여튼 한창 우리가 논란이 될 때 나왔던 그 공지들인데, 여기에 보면은 거래 금지 품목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당시에는 이제 상품권 때문에 좀 논란이 됐었던 이 글인데요. 자, 일단 이 글을 좀 더 자세하게 풀어보면 이렇습니다. 자, 승인된 것과 목적에 따라 다른 것, 그리고 제한되면서 거래되지 않음, 뭐 이런 것들이 조금씩 다른 거잖아요. 그래서 요걸 좀 더 살펴보면은, 자, 승인됨 해가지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P2P 거래 물품이나 물품 상품 정리를 해보는 거예요. 서비스업 요런 것들의 파이를 사용하는 게 가장 보다 베스트고 순기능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봐봐요, 다. 자, 프리랜서, 직업, 작업, 이발, 타가 다 똑같죠? 다 서비스에 관련된 내용들이에요. 그죠? 이런 것들은 가능하다. 자, 상품, 의식, 음료, 뭐 음료수, 가전제품, 서적, 중고제품, 물품, 상품 맞죠? 이거 아주 좋아요. 그죠? 오케이, correct. 100%. 자, case by case, 규모 및 목적에 따라 다르다라고 돼 있어요. NFT marketplace에서 오픈시하고 에덴마켓, 그 다음에 금은 다이아몬드 해서 규모하고 목적에 따라 다르다라고 돼 있네요. 자, 예시. 금, 은, 물체, 디자인, 장신구의 물리적 직접 현지 교환 가능하다 돼 있어요. 자, gold crypto 또는 기타 금 거래 표현이라고 돼 있는데요. 자, 여기서 gold crypto라는 게 뭘까요? 금 암호화폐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금과 관련된 거래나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여러분들 뭐 사고 팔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금은의 물체, 이제 금은의 물체라고 하면은 뭐 14K짜리 뭘로 만들었다, 14, 18K짜리 뭘로 만들었다 이런 거 있죠. 이거 가능해요. 이거 제가 막 뇌피셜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과거에 언급됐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세모라고 표현하는 게 목적에 따라 틀린데 어쨌든 금은 다이아, 일반적인 그래서 금은방도 생태계 매장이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보여드리면은 파이스토어에도 실제로 이렇게 보석이라고 해서 나와 있고, 근데 보석 외에도 다른 금은방이나 귀금속 이렇게 쳐보기만 해도 나오는 게 있을 겁니다. 어쨌든 간에 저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제한되면서 아예 안 되는 거, 불가능한 거 빵프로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게 이제 50대 50에서 50%라고 본다면 빵프로짜리는 이제 유로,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안 돼요. 엔화, USD 이런 것들. 자, 파이 값으로 피아트 값 나열해서 뭐 되어 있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런 거 안 돼요. 그 다음에 마약 불법 무기 안 된다고 돼 있고, 뭐 이런 것들 쭉 있죠. 여러분들 요새는 통제가 되게 많아요. 아까 전에 그 뉴욕 규제 당국에서도 암호화폐는 불법 금융에 적합한 환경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정신을 이미 파이코인은 따라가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결국에 아까 그분에 대한 답변에 좀 현명하게 대처를 해드리면은, 금거래가 되었던 분들은 과거에는 그냥 사기를 쳤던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죠? 사기를 쳤던 분들은 제재가 됐던 적이 있어요. 뭐 금을 갖다가 그 골드키라 하죠. 골드키, 황금 열쇠. 뭐 이거에 대한 사기를 당하신 분들이 있어서 요거 당시에는 좀 이슈가 있고 논란이 있었는데, 결국 따져보면은 금 자체에 대한 그냥 물건이라든지 이런 거 있죠. 물건 좀 더 자세하게는 뭐 골드바, 거기 저기 그렇게 써있진 않아요. 황금 열쇠 이런 것들은 된다라는 거예요. 저 논리로, 저 개념으로 보면은. 다만 이제 금과 관련된 금선물 뭐 이런 거 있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금선물이라는 게 그 온라인에서 우리가 거래소처럼 운영이 되면서 사고팔고 하는 막 이런 개념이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은 이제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온라인 나름인데 어쨌든 간에 이 현물, 물건을 가지고 사고팔고 하는 게 일반적이니까 여러분들이 요거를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한번 리마인드 차원에서 올려드렸으니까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엔 골드바 자체는 이게 문제가 되지 않나. 이거 뇌피셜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근데 또 이럴 수 있잖아요 라고 얘기해요. 봐봐요. 자, 이거예요. 파이코인으로 내가 금을 산 다음에 그 금을 팔면은 그게 돈 아니냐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쵸? 이거 돈이죠. 자, 그러면은 파이를 갖다가 내가 로봇 청소기를 샀어요. 로봇 청소기를 다시 팔았어요. 이거 돈 아닙니까? 돈이잖아요. 근데 이거 두 개 뭐요? 결국에 물건으로 쳐요. 결국 돈으로 바꾸고 안 바꾸고는 이거는 도덕성 차이라고 봐요. 그리고 또 다르게 얘기하면은 편법이라고 봐요. 이걸 가지고 뭐라고 욕한다? 사실 좀 애매하지 않나요, 이게? 불법은 아니고. 그쵸? 그 다음에 위배사항. 정책 위배사항이라는 표현이 가장 정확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것도 애매해요. 그 위배사항이라고 볼 수 있냐 할 때는 뭐 법적으로 이게 불법이고 합법이고 이런 건 따질 그건 아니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금을 갖다가 개인 간에 이 골드바나 이런 거를 파이로 매입을 했다. 이런 거는 불가능하지는 않다. 이제 이 결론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좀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벌써 이제 12월도 얼마 안 남았어요. 그리고 오늘이 무슨 날이냐면은 여러분들 디데이 100입니다. 디데이 100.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이것도 제목으로 또 누가 활용할라. 아무튼 이 디데이 100은 뭐냐면 이제 파이 우리가 3월 14일까지 이만큼밖에 안 남았다라는 거 좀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튼 여러분들 모두 파이팅 하시기 바라고요. 자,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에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